족발들을 이 안에다, 아, 스티커 소리, 아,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좋아요. 특제 족발을 이 안에다가 넣을게요. 예, 먼저 족발부터 넣고, 예. 자, 족발부터 넣고, 자, 족발을 안에 넣고 이제 스프를 그 다음에 넣어야죠. 예. 자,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예. 자, 요 스프를 넣고, 예. 요거는 내가 최초다. 족발라면. <laughs> 요건 내가 최초다. 어. 아, 스티커 소리. 아, 삼겹살. 아우, 못 먹었는데, 아이, 삼겹살 줘서 너무 고마워요. 예. 요거는 또 이제 면발을 딱 넣어주고, 예. 야, 면발 딱 넣고 맛있게, 어. 딱 넣고 이제 너구리 소스를 넣어야죠. 예. 삼월 삼일 삼겹살 데이. 어. 아, 스티커 소리. 아, 스티커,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꼭꼭 딸기님 감사합니다. 예. 자, 끓고 있는 물이고, 예, 조금씩. 자, 과연 이 족발라면이, 어, 특허를 낼 수 있는가? 요거 내가 맛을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먹으면서. 예. 이거 뭐 지금 당장 뭐 완성이 되진 않고요. 예. 족발완, 족발라면은 조금 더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딸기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몸보신 아우 감사드리고요. 예. <laughs> 제대로 상차리시다니요. 네, 이러시고. 제가 뮤비도 봤어요. 그 뮤비에서 그거 아이디어 좋더만. 그 여러 명이 옆에 나와가지고 춤추는 거 이렇게 하니까 요쪽 딱 움직이고 이렇게 하니까 요쪽 딱 움직이고 그 뮤직비디오 아주 좋더만요. 예. 드라마 보러요. 아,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laughs> 어. 자, 뭔 드라마 보시게. 어. 어, 예. 아, 예. 어, 처희님 말씀하시고요. 예.
승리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아프리카 닉이 안 돼서, 아,
축하합니다. 승급하셨습니다.
걸그룹 방송에서 홍보해 드리면 됩니, 됩니까? 어, 그래도 좋죠. 예. 걸그룹 방송이 어디예요? 아유, 그럼 좋죠. 예. 어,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어, 그거, 그리고 저 영상 좀 보내주세요. 유튜브에 올리게. 예. 제 방송 화질 구려요. 이러시고, 예.
자, 일단은 빼놓겠습니다. 예, 어, 거기, 거기, 그때 말씀하신 건가? 육성, 걸그룹 육성 프로그램인가? 뭐, 거기요? 그거 말씀하신 건가? 아, 염색생. 아, 그거 너무 좋죠. 어떻게 홍보하시게요? <laughs> 어, 해주시면 너무 좋죠. 그거 영상 그, 어, 멘트 들어간 거 조금 보내주실 수 있나요? 제 거에다가. 아, What's Up Baby라고 하는, 어, 아카펠라 그룹이, 아, 그렇군요. 예. 한 다음에 영상 좀 보내주세요. 예. 그 부분만 어떻게 녹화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예. 자, 족발라면이요. 요 맛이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야, 족발을 라면에 넣는 남자예요. 족발. 어. 어, 패티토니스가 짱이지 이러시고, 예. 걸그룹 방송 이름이 뭐죠? 걔가, 아, 그거, 아, What's Up Baby, What's Up Baby라고 하는데, What's Up은 내가 알고 있고, What's Up Baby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그 인맥으로다가 또 이렇게 또 가는 거죠, 뭐. 예. 그리고 그 회사에 남는 컴퓨터 좀 있으면 좀 부, 붙여주세요. 예. 아, 왓썹 맞아요. 왓썹? 왓썹이에요? 아, <laughs> 어, 왓썹도 잘 못 나가잖아요. 지금 아닌가? 나다가 그때 뭐 랩하는 거 나왔었는데, 나다가. 어, 맛은 괜찮은데요? 맛은 괜찮아. 맛있어. 요거 진짜 레알이에요. 요거는. 어, 어, 왔어. 어. 그 왓썹 아니죠? 다른 거죠? 왓썹 베이비죠? 예. 소리봐 이러시고, 예. 어덩텅 내너그리 이러고, 예. 끝나면은 자야겠다. <laughs> 아, 두인님 감사드리고요. 예. 아, 케이케이 뮤비에 왓썹 있어요. 예. 아, 이디스님 본 거 같은데, 아, 제가 봤어요? 어, 케이케이 뮤비에, 어. 아. 자. 걔네들 아프리카 방송 제목이 왓썹 베이비예요?
아, 좋다 이거. 자, 족발라면. <laughs> 어? 케이케이 쏴라 유튜브에 보면 나와요. 아, 걔네들이 왓썹 베이비들이, 어, 이름이 왓썹 베이비 아니면 왓썹이에요? 탱도리님 이러시고요. 나 이 방송 애청자다 까불지 마 <laughs> 이러시네요. <laughs> 어, 어. 아니, 저분은 그냥 얘기한 거니까 뭐 허찬이님한테 얘기한 거 아니겠죠 아마. 어. 어, 꼬꼬딸기님 나가시고 왜 나가시지? 야, 이 족에서, 아니 족이라고 해야 되나, 이, 어, 족발뼈에서 나오는 이, 어, 요 육수가 아주 그렇게 좋아. <laughs> 어? 어. 요 스프를 안 넣고 끓일 걸 그랬네 내가. 어. 아우. 아, 근데 찬이님, 그 왓썹 베이비라고 하면 그 방송이 나오나요? 나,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방송에. 음. 자, 사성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아까 엄지손가락 버튼 해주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예, 예, 사성님 말씀하시고요. 근데, 예, 말씀하시고요. 가입 신청, 어, 감사드립니다. 예. 아, 지금 안 하시는 건 되는데, 그 주기적으로 하실 거 아니에요, 방송을. 예. <laughs> 어, 다시 보기 뭐 그런 거 있을 테고, 영상이. 예, 예. 왓썹 베이비라고 하면 안 나오고. 어, 쭈꾸미 치, 어, 킨치. <laughs> 어, 쭈꾸미 킨치 하면 나오신다고. 어. 잠깐 복사해놓고 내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기억력이 워낙 안 좋으니까 내가, 어.
여기다가 적어놔야지. 카톡에다 적어놓을게요. 제가 까먹을 때가 많아가지고, 예. 요, 요건 안 읽으셔도 돼요. 예. 요, 요거는 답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어, 찬이님. 요거, 요거는 제가 까먹을 때가 많아가지고 적어놓은 거고. <laughs> 예. 어, 그 방송에서 걔네, 아니, 걔네들이라고 해도 되나? 나보다 나이가 많을래나? 그 사람들이, 어, 저를 홍보해 주는 건가요? 아니면 허찬이님이 딱 나와가지고, 어, 아, 그렇군요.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어? 자, 공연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허찬이님이, 아, 집에 워낙에 그 돈이 많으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회사에 혹시 남는 컴퓨터가 있다면, <laughs> 어, 도와주세요. 둘 다일 수도 있겠죠. 어, 그럼 좋죠. 둘 다이면 더 좋죠. 예. 어, 감사드리고, 예. 네, 이리치고 반갑습니다. 예. 나가시네. 족발라면이야, 이 사람아. 왜 티나가? 족발라면 먹고 있다고, 이 사람아. 나라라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족발라면 먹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허찬이님, 여러분들 알아두시는 게 좋은 게 허찬이님이 졸부예요. <laughs> 어. 아니요, 라면 먹고 제가 만든 게임도 좀 봐드리고 여러가지 좀 방송을 하다가 종료를 했죠. 예. 네, 네, 말씀하세요. 예. 아, 어, 말씀하시고요. 비공개요? 비공개로, 예, 예. 아, 보드게임이에요, 보드게임. 네, 제가 만든 건데 화이트데이 게임을 보드게임으로 만든 게 있거든요. 아이디어도 뭐 좋다고 평가를 받았었고. 예, 말씀해 주시고요. 저도 비공개로 홍보를 해주신다는 건가? 얼평인가? 뭐지?
아, 여러분들 질문하셔도 됩니다. 지금 끼어 드셔도 돼요. 예. 나는 할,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궁금한 거 여쭤보는 거예요. 예. 예, 말씀하시고요. 예. 그냥 말씀을 하십시오. <laughs> 어, 듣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그, 방송 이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닉네임, 아, 닉네임은, 어, 어, 찬이라고 불러드리면 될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어, 이면 안 하겠다. 예. 한데 보드게임이면, 어, 이면 희한하겠다. <laughs> 예, 예, 예. 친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리고요. 예. 아, 예, 찬이라고 불러드릴게요. 예. 다 아신다며요, 근데 팬들이. <laughs> 어? 승원이요? 아니, 뭐, 목소리 그런 건 아니고 음악 뭐 틀어주시는 거, 예. 자, 나가신데 왜 나가냐? 진짜 탈게요. 아, 감사드리고요. 예. 아홉 시 이십 분쯤에 매일매일 방송하니까 매일매일 들어와 주세요. 예. 아, 예. 저 사실은, 예, 말씀하시고요. 예, 말씀하세요, 찬애님. 아, 데뷔 전에 티비 출연했으셨다고? 아, 아, 어, 어디 나오셨었죠? 예, 아. 제가 티비를 잘 못 봐가지고. <laughs> 예. 내가 아마 티비를 자주 보면은 얼굴을 아니까 기억을 할 텐데. 그, 그, 이러시고. 아우, 지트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 올레티비. 아, <laughs> 어. 아, 그건 제가 못 봤겠네요. <laughs> 어. 아우, 청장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리고요. 예. 너구리에 있는 요거, 사람들이 정말 자주 남기는 요거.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너구리인데 이게 족발이 들어갔어요. 족발라면이에요. 예.
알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 좋다. 어. 사동님 왜요? 어. 다시마 맛있죠? 다시마요? 별로 맛있지 않아요. <laughs> 어, 국물이 맛있어요, 국물. 예, 쭈꾸미 키니. 닉네임, 예, 예. 아, 족발라면 먹고 있습니다. 족발 넣어가지고 라면 만들었어요. 예. 너구리 족발라면. 아, 요, 요게 족발, 요거, 요거하고 요거, 요, 요런 게 족발. 예. 야, 그냥 너구리 먹었을 때도 맛있는데, 그것을 더 뛰어넘은 그런 콜라보적인 맛이죠. <laughs> 어, 워너비. 아, 다시마 맛있어요. 난 맛이 없던데, 다시마가. 나도 다시마 좋아하는데, 이러시고, 예. 너구리요, 요네? 응? 네, 이러시고. 아, 바삭바삭한 걸 좋아하신다고. 다시마까지 먹어야죠. 예, 먹긴 먹었습니다. 예. <laughs> 어? 나가시네. 왜 나가시지? 튕기신 건가? 어우, 너무 맛있긴 한데, 어. 크, 좋다. 아우, 너무 좋아. 음. 국물이, 아, 일반 너구리도 얼큰하다고 하잖아요. 예, 근데, 야, 이거 족발 넣으니까 맛이 너무 좋은데? 어? 오늘 저 지하철에서, 예, 말씀하시고요. 아, 너무 맛있더군요. 그럼요, 그럼요. 족발도 나중에 한번 넣어보세요. 뼈만 넣어도 맛있거든요. 예. 요 족발뼈 라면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예. 아, 아니 본인이 가수인데 뭐 그거를 뭐 <laughs> 새삼스럽게. <laughs> 어, 가수인 두 명이 만났으니까 좀 웃겼겠다. <laughs> 예. 둘 다 가수잖아, 둘 다. 어, 둘 다 가수인데 지하철에서 만난 거 아니야. 어. 아, 전철, 전철. 전철, 지하철. 어.
아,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아, 예, 미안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이름만 공개하지 말라고 한 줄 알고, 아, 죄송해요. 예. 예, 얘기 안 할게요. 가수 누굴 본 건가요, 근데? 예. 아, 예, 예. 아, 그 누구예요? <laughs> 어? 아, 아, 왜 추천만 하고 가요, 정장님. 예. 천장님 가면 정말 이 시청자 너무 줄어듭니다. 예. 아, 피곤해서, 예, 내일 봐요. 청장님 대신 내일 꼭 와요. 예. 아, 자꾸 뼈가 들어가네. 자, 먹방 종료. <laughs> 어, 이제 게임 해야지. 어.